연기가 안 되면 성원스쿨.com. 얘들아 안녕. 성원스쿨 연기의 신, 영어 연기가 무엇인지 가르쳐주는 레오나르도 디카페인 형이야. 오늘은 직장 늦었을 때, 자, 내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한국에서 하는 연기를 미국에 가서 똑같이 연기할 수는 없어. 날 보고 잘 따라해봐. 한국에서는 보통 어떻게 나 늦었어? 버스, 버스. 아, 나 망했어. 아, 어떡해. 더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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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벅. 나 이제 죽었다. 뭐 보통 이런 연기. 하지만 미국에서는 조금 더 역동적으로 연기를 해줘야 돼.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I'm late. I'm late. Oh no, no, no. Oh no, I'm late. I'm late. Bathroom, bathroom. Oh my God. Grandmother!
1, 2, 3, 4, bubbles, bubbles, 2, 2.
I 진짜 쿵. Bye bye. Taxi, taxi. Taxi. No. I'm dead. I'm late. Huh? Grandmother?
Come on, David. Let's go.
이 연기로 할리우드 진출할 수 있어. 연기가 안 되면 성원스쿨.com.